예, 추우면 이따가 에어컨 끄셔도 되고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기도하는 중에 좀 이 말씀을 좀 나누고 싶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이렇게 이렇게 축복하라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러 오셨는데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렇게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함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해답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인생의 축복을 받을 때 인생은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해 주신 책입니다. 모세를 중심으로 세워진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주어질 그들의 나라와 민족과 그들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바로 민수기 36장까지 걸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기를, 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기를, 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축복을 주셨습니다. 또 아니면 모세를 통하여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하여 그 자손에게 축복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축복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모든 복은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나 오늘 이 땅에 저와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복을 주시길 얼마나 간절하신 하나님이신지 모릅니다. 정말 복 주고 싶어서 표현이 맞나 모르겠어요. 안달이 나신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심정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오는 모든 복이 임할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직접 축복을 주셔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아론과 아론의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조금 피곤해지셨을까요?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지겨워지셨을까요? 귀찮아졌을까요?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아론과 그의 제사장들이 그 백성들 향하여 나아올 때 그 백성들은 이런 사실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 아, 지들이 뭔데 그래? 뭐야? 나는 하나님 앞에 직접 축복을 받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혹시 있지 않았을까요? 아론의 아들들이, 그 제사장들이 축복할 때 정말 여호와 하나님의 복이 그들 가운데 부어지고 그 복이 그들 가운데 내려지는 걸까요? 또 오늘 예배하러 오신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 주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것이 내 인생에 이루어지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고 믿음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자, 하나님은 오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중보자들입니다. 이들은 또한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시고 그들의 관계를 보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라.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이 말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최초의 아담에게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복 주시고 이르시되, 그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죠. 그래서 이 복은 어떤 복입니까? 번성의 복입니다. 풍요의 복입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의 복, 장수의 복, 물질적인 복, 실질적인 모든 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뿐이십니다. 여호와 외에 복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의 복은 1대1로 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당신, 너에게, 나 자신에게 하나님은 복 주시길 원하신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내게 복 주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이 복을 들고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또 보니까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하나님의 사람, 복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지킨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언제나 떠나지 않고 그의 곁에 머물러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까? 그래서 복을 주시려고 떠나지 않으시고 또 그 주신 복을 지켜지도록 하나님께서 떠나지 않으신다. 그를 지켜, 그 인생을 지켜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가 말했어요. 우리 조승현, 김도연, 고덕 함박산 앞에 오레느까츠 돈가스집 오픈했습니다. 제가 하라고 해서 줄 서야, 여러분 아십니까? 줄 서야 막 웨이팅이 막 그냥, 그래서 재료가 떨어졌다고 12시 40분인데 재료가 떨어졌다고 돌아가라고 막 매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정 얼마나 축복해 주시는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오전 예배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돈을 잘 벌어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죠? 잠깐 1, 2년은 될 수 있어. 그런데 그것을 계속 유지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키시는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지키는 복을 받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붙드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넘어지고 쓰러지고 엎어지고, 시편 말씀에 보니까 천인이 만인이 내 옆에 쓰러지나 너는 아니하리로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키는 복이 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24시간 그를 바라보시고 그를 주목하십니다. 그렇죠? 우리 지금 김승영, 김예희가 이 아윤을 나놓고 지금 100일 됐는데 예, 얼마나 매일 두 부부가 그 아이를 바라보고 있을까요? 얼마나 좋을까요? 예, 이해가 갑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24시간 그 얼굴을 바라보고 계신 것입니까? 복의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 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함이 아닙니까? 여기 보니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복의 사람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말 그대로 만사 형통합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복의 사람은 내면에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의 복이 내면까지 살펴주신다. 우리가 다스릴 수 없는 우리의 내면, 평강의 복을 주신다. 여러분, 아까도 뭐 내게 강 같은 평화, 너무 오래된 찬양이지만 여러분, 그 찬양을 할 때 우리가 얼마나 소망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또 평안의 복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평안이 제일 중요합니다. 평강의 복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아무리 많이 세상에 성공해도 뭐합니까? 평안을 잃어버렸다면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질병을 치료하시고 떠나가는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 평안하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평안할지어다. 할렐루야. 평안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모든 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모든 복을 우리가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니, 그럼 저 목사님은 혹시 기복주의 아니야? 우리는 기복주의는 싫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복신앙은 필요합니다. 그죠? 기복신앙은 반드시 여러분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정말 자기 길을 걸어갔던, 수도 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던 불신앙의 그런 민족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사실을 잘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이런 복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것일까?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 어떤 교회 성도님이 나는 포기하고 싶은데 니들 이제 목사님이 포기했다. 1년 동안 기다려주고 1년 동안 기도했는데 니들 포기했어요. 이제 마음대로 하시오. 이제 목사님 이제 기도도 안 할 거야. 저를 포기하지 말라고. 그러면서도 또 예배를 안 나옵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관계. 사랑은 관계입니다. 사랑은 관계. 하나님은 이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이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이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내가 그들을 축복하겠다. 저 같으면 안 합니다. 됐다. 근데 하나님은 이들을 축복하시겠다. 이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잃어버린 그런 불행한 사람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내가 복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하시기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내게라는 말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를 지적하면서 내가 복을 받아야 된다. 내가 복의 사람이다. 그러면 여러분, 나는 복의 사람입니까 지금? 나의 삶은 충만하고 풍성하고 은혜가 넘치고 부족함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의 복 속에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멘. 아니면 무엇이 나를 이 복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나를 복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이 잃어버린 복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만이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당연히 마땅히 이 땅 가운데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간절히 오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의 사람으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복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복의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축복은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명하셨음을 여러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백성들을 돌보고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복을 비는 제사장들과의 관계를 하나님은 중요시 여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자신에게 복을 명하는, 복을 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목회자들입니다.
이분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불편한 관계가 되면은 마음껏 축복을 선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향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향하여서 목회자들이 마음을 다하여 눈물로 축복하고 빌 수 있도록 여러분 좋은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가 안 나와. 기도하고 싶지 않아. 기도를 그만해 줘야 되겠다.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예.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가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하나 한 분 한 분 불러가면서 새벽에 엎드려 기도할 때, 눈물로 기도할 때 그 인생을 향하여서 마음껏 축복을 빌 수 있도록 좋은 소통의 관계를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대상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려고 그 아들을 피 흘려 죽이시고 그 몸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고덕 호수교회에 여러분들을 보내주셨고 여러분을 이 교회에 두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 주시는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안에 모든 필요한 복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 안에 내가 받아야 할 복이 있습니다. 영적인 복, 정서적인 복, 물질적인 복, 육적인 복, 인생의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목회자와 소통하는 그런 삶을 사십시오. 그리고 목회자를 통하여 복주심을 기대하십시오. 목사가 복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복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러나 목사가 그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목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와 좋은 소통의 관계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소통이 막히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목회자가 말씀을 선포할 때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으십시오. 아멘으로 붙잡으십시오. 그 축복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으십시오. 그래서 목회자의 연약함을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여기 보니까 아들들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연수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목회자 입에 하나님의 그 축복의 권세가 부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함께 결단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마지막 예배하며 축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집사람한테 물어봤더니 목사님이 그런 거 알려줘야지. 나는 평생 한 번도 목사님 왜 손들고 축도하는지 나는 몰랐다. 예배가 끝났다고 집에 가라고 하는 것입니까?
목회자가 마지막 예배 끝나면서 손들고 축도하는 것은 오늘 바로 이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 말씀, 바로 이 말씀을 근거하여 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축도의 본문은 오늘 민수기 6장이고요. 신약의 축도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축복을 기원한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모든 무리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그렇게 하고 축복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축도보다는 구약의 축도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축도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 때마다 신약의 축도만 했는데 가끔은 제가 구약의 축도도 하려고 합니다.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교회가 이단이 아닌가? 왜냐하면 구약의 축도가 더 훨씬 복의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축도는 무엇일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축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내리는 강력한 복이다. 강복이다. 할렐루야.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 심정이다. 하나님의 강력한 심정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들이 손들고 오늘날에도 목사들만이 손을 들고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목사가 손들고 기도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그 머리 위에 안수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복을 빌고 축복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목사가 비는 대로 이루어지는 복입니다. 그래서 축도를 받으면서 예배를 마치는 것은 이 예배를 통하여서 복을 받고 또 그 복을 가슴에 품고 집으로 돌아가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을 받고 우리가 삶 가운데 살아갈 때 그 축복을 우리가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인생에서 그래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평생을 이 복을 위해서 이슬처럼 살다가 사라지는 인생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복이 어디서 오는지 깨닫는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복이 내 직장, 내 사업, 내 부동산, 내 주식, 내 직업, 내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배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니면 섬길 필요도 없습니다. 쉬지 말고 우리가 죽도록 일하고 노력하고 고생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나의 애씀과 수고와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축복해 주셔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의 연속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분명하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축복은 하나님에게서 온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축복하여 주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 또 목회자의 관계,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 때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목사가 비는 축도를 통하여 풍성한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할 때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 이 교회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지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축복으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